이거 너
가는 방향이 왼쪽이어야 되고요. 긴 의자 쪽이면
네, 왼쪽에 앉아야 된다고요?
네, 의자가 더 길게 있는 쪽.
하세요. 동양 사람들은 진짜로 잘 많이 안 보이는구나.
응.
프랑스 사람이 그러겠지?
그러겠지? 거의 뭐 몇 명 못 봤어. 와, 기사가
인사가 심하네?
Dann gehe ich mal hinten.
안 춥네. 아유, 반가운 한글이네. 가시죠. 아, 이게 또 만만치 않네요.
경사가 쉽지 않은 경사네요.
아, 진짜 내 인생 최고의 view다.
아, 안 시원해서 좋네.
바람은 시원하고 해가 뜨겁네.
바람은 좀 찬데. 와.
아, 이거 카메라 안 남겨.
Hello.
장난 아니네. 기차가 좀 여기까지 좀 와주지.
Aber man muss da wahrscheinlich schon ein bisschen
고산병 괜찮나요?
네, 뭐 이 정도쯤이야.
산소가 부족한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.
너무 힘들어서 숨차서 그런 게 아닐까? 공기가 부족해.
야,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니?
와, 색깔 너무 좋아.
와, 어떻게 이런 view가 있을 수 있지? 아, 카메라 다 안 당겨.
와, 이건 절대 못 당겨.
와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이럴 수가 있지?
아, 바람 편해졌어.
하와이 그 마우이 섬에서 약간 이런 비슷한 view가 있거든요?
응. 네.
여기가 500배 나요.
<laughs> 자기 인생 최고가 하와이잖아요.
아, 네. 인생 최고예요, 여기가. 와. 다 담기지가 않아. 많이 보고 가야 돼.
아.
이럴 수가 있지?
난
저 사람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?
저런 거 못해요. 저기에 사람 또 누워있어.
와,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?
저 사람 다 아까 우리 도착했을 때부터 누워있었어.
와, 저 떨어지면 돼지는 거 아니야?
어.
이 사람은 잘 모르겠고, 저 사람은 그냥 돼지는데? 십자가가 있네? 십자가 맞나?
맞는 거 같은데?
그거 빨래 안 될 것 같진 않고. 와.
문이 아예 있네.
열리는구나.
이렇게 해도 못 갈 것 같은데.
야, 여긴 또 뭐야? 십자가가 있는 이유가 있나? 혹시 아시나요?
전혀 모르네.
이거 전기 펜스인데?
아, 그런가 봐요. 찌질거려요.
이거 건들면 안 돼요. 여기 소가 한 마리 있어서 그렇구나.
아, 그것 때문에 경계.
촬영 안 되니까. <laughs> 저기 가서 경 서봐. 민폐예요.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? 자기도 올라가 봐.
나 못해.
아니, 손 타야지.
손은 좋은 타라고 있는 게 아니고 보라고 있는 거예요.
소를 왜 봐요? 그래서 어디 어떻게 올라갔지?
제가 그냥 올려준 것 같은데.
뭐 그냥 어떻게 올라가죠?
안 될 것 같은데.
아, 제 컨디션이 안 좋아요.
모자 쓸까, 여보?
어.
딱 귀여워?
글쎄. 난 좀 귀여워?
못생겼어. 모자 진짜 안 어울려.